얘들아 안녕!
안녕.
오랜만이야. 오늘 내가 나왔어. 자, 오늘은 이십구 일 열다섯 번째 운동하는 날입니다.
십이월 다섯 번째 운동하는 날.
자, 어제는 우리 사범님이 나와서 이렇게 운동을 했었는데 오늘 사범님이 몸이 좀 안 좋으셔서 관장님이 나왔습니다. 반갑지 얘들아? 어, 정말 오랜만이야. 자, 지금 원래는 계획대로라면 오늘 도장에서 만났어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이 점 오 단계가 일주일 더 연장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가 아닌 다음 주 화요일부터 우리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 그때는 정확히 볼 수 있도록 어, 기도 한번 더 드리고, 자, 오늘 운동 다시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자, 오늘 스트레칭 같이 몸 풀어보고, 그리고 세 가지 운동. 첫 번째 두 발 모아 좌우뛰기, 두 번째 옆차기. 옆차기 오늘은 허공에다 제대로 찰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점프 스쿼트 세 가지를 할 거예요. 일단 몸 풀고 나서 어, 설명 한번 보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칭. 자, 손목 깍지 끼고 손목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깍지 끼고 밀어주기 하나. 자, 이번에 뒤집어서 둘. 자, 그대로 이번에 위로 뒤꿈치 들고 쭉. 바로 그대로 이번에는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바로 둘, 바로. 자, 이제 그대로 밑으로 내려갈게요. 하나, 바로. 자, 그대로 허리 잡고 이번에 허리 크게 천천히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잘했습니다. 자, 무릎 잡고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안으로 하나, 둘, 셋. 자, 짧게 눌러주기 하나, 반대로 둘. 자, 이번엔 길게 하나, 둘, 바로. 자, 골반 틀어주기. 하나, 반대로 둘. 자, 깊게 똑같이 어깨 집어넣을게요. 하나, 반대로 둘. 자, 바로 앞으로 발 쭉 펴고 발 흔들어주기. 자, 발바닥 붙여주고 털어주기 시작. 얘들아, 잘하고 있지? 요즘에 어, 유튜브 보는 친구가 좀 적어진 것 같아. 꼭 들어와서 운동 열심히 하길. 자, 앞으로 좀 숙여주기. 하나, 바로 발을 제자리에서 벌릴까요? 좀 앞으로 가고. 자, 왼쪽으로 하나, 아, 이쪽인가? 하나, 둘. 자, 앞으로 하나, 바로 일어서, 태, 원. 자, 지금부터 세 가지 그 오늘 운동할 어, 종목을 소개를 할게요. 두 발 모아 좌우뛰기. 자, 우리 종이컵이나 뭐 간단한 거 아무거나 갖다 주세요. 꼭 이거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제자리에서 뛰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뭐 양말을 갖다 놓고 뛰어넘어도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좌우뛰기 시작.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집에 만약에 부모님 계시면 둘이서 같이 해도 돼요. 가위바위보, 보, 보. 자, 이렇게 지면은 내가 뛰어야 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뛰어야 됩니다. 이렇게 뛰면 되고, 자, 이 번은 옆차기입니다. 옆차기. 치워주고. 자, 옆차기는 원래 우리 벽 잡고 교정을 했었는데, 오늘은 천천히 중앙에다가 딱 조금 낮게 해서 차보도록 할게요. 무릎 끌어당긴 게 가장 중요해. 하나, 발 바꿔서 둘. 자, 그렇지. 자, 이렇게 하고, 자, 마지막 세 번째, 삼 번은 점프 스쿼트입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스쿼트에서 마지막에 점프를 해주는 거예요. 하나, 점프. 자, 이렇게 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오늘 세 가지 연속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세요.
준비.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자,
자, 내가 뛰어야 돼.
이, 일.
내가 뛰어야 돼.
운동.
화이팅!
자, 끝. 자, 이 번 준비하세요. 이 번. 자, 준비.
하나.
핫! 천천히 합니다. 구령에 맞춰서. 자, 무릎 끌어당기고 하나. 자, 천천히. 둘. 그렇지. 셋. 넷. 자, 휴식입니다. 자, 숨 돌리고. 마지막 삼 번. 점프 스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끝! 자, 일 세트 끝. 자, 이 시간이 제일 좋죠. 자, 휴식. 자, 이렇게 하다 보면 관장님도 이렇게 숨이 찰 정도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숨이 가빠질 겁니다. 천천히 호흡 조절하고 이 세트 준비.
가위가위보.
또 해, 너 해야지.
<laughs> 네.
한번 해. 알았지? 너 주먹 내봐. 자, 이겼어. 자, 자, 준비하고 이 세트 준비. 자, 우리 친구들 화이팅!
에,
자, 서로 둘이 같이 할 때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자, 휴식. 꼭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허공에다 해도 됩니다. 자, 이 번 준비!
하나.
셋! 자, 중앙에다 합니다. 하나. 발 바꿔서 둘, 셋, 넷. 바로. 자, 휴식. 자, 삼 번. 삼 번이 원래 제일 힘들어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로. 자, 이 세트. 자, 반 이상 했습니다. 자, 한 세트 남았어요. 자, 호흡 조절하고. 후. 자, 쉴 때 가만히 있지 말고 계속 움직여주세요. 근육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어 라고 알려줘야 돼요. 자, 일 번. 아이고.
가위가위보.
오! 이겼어, 이겼어.
휴식. 아이고, 좋다. <laughs> 자, 이 이 번 준비, 발차기. 자, 옆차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바로. 자, 조절. 자, 마지막. 마지막. 자, 점프 스쿼트 한 번 남았어요. 자, 이것만 열심히 하면 끝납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아, 자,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자, 오늘 열다섯 번째 운동도 성공입니다. 다들 수고했고요. 어, 우리가 어쨌든 코로나로 인해서 일주일 대 연장되긴 했지만 그래도 어, 유튜브로 계속 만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조금만 더 힘내요. 알겠죠? 자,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안녕! 내일 봐! 바이바이!